소원 성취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제가 좋아하는 국어책 동화입니다. 아빠, 전 저 다리 가지고 싶어요.
뭐라고? 불가능하단다. 저 달은 무척 크고 멀고.
아,
공주가 밥도 안 먹고 울기만 해. 어쩌지?
제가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. 공주님, 저 달은 얼마나 커요? 손톱만 하지. 무엇으로 만들어졌나요? 황금이지. 잠시만 기다리세요. 공주님, 여기 손톱 크기의 황금 구슬이 있습니다. 짜잔! 와, 달이다. 내 마음속 십억, 십억만 있으면.
그걸 내가 벌려면 백 년도 부족해. 불가능이야.
십억 가지고 뭐 하려고? 평생 돈 걱정 없이 치킨이 먹고 싶어요. 돈 걱정 말고 오늘 점심은 치킨을 먹자. 그리고 내일도 먹고 싶으면 먹자. 주 안에서 성령님과 대화합시다.